대!
공!
원!
꾸이!
우리 이번 컨텐츠는 제가 런닝을 하다 갑자기 생각난 게 있었어요. 뭐냐면은 약간 유아인을 보면서 생각이 들었던 건데 저렇게 잘 나가는 스타가 한 번에 질
음.
음.
수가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반짝 빛나고 져버리는 별 같은 커리어.
음, 음,
유아인처럼 그렇게 뭐 마약을 해서 져버리는 건 아니고 그냥 반짝 삑 떴다가 완전 그냥 사그라드는 그런 커리어.
음.
대신 top 직업 vs 있는 듯 없는 듯 그냥 꾸준한 커리어. 오늘 같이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
근데 솔직히 나 지금 딱 끌리는 거는 반짝하고서 없어지는 거.
어, 진짜?
어, 어.
진짜?
이게 내가 조절하기 나름인데 언제 뜬다 이런 게 없잖아 지금. 우리의 상상에 맡겨버렸잖아 지금.
음.
TV에 나오는 사람들이 그런 과정을 다 밟고 나는 없어지고 있다고 생각하거든. 그러니까 지금 유튜브가 나오면서 반짝하고 관심 밖으로 밀려나고 그게 요리였다가 여행이었다가 막 이런 식으로 바뀌잖아.
음.
돌아가는 생태계를 봤었을 때 자기가 그게 힘들지만 않으면 나는 괜찮다고 생각이 드는 거야. 뭔가 흥미로운 주제로서 내가 한번 대중한테 비춰지고 나서 그냥 그게 소비가 됐어. 이제 질려.
음.
그러면은 그냥 딱 따로 떨어져서 나는 다시 내 삶을 즐기러 가고 이 사람들은 또 다른 삶을 흥미를 느끼고 그렇게 하는 게 나는 그냥 뭔가 내가 힘들지만 않으면 나쁘지 않은 것 같은 거야.
음.
그런 반짝하는 그 윗공기를 또 마시고 오는 것도.
나는 지은이 말 항상 들으면 항상 혹해. 그래서 뭐지? 약간 이렇게 건강하게 나도 생각하면서 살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이 들어. 건강한 친구야. 계속 건강해라.
고맙습니다.
나는 꾸준한 게 좋은데 나는 되게
음,
아.
그 커리어만 그냥 꾸준하게 하고 싶어. 그래서 나는 로또를 맞아도 한 나이 마음 먹고도 한예종 다시 들어가고 싶어.
음,
그래서
음.
음,
그냥 연기 공부하면서 뭐라도 배우면서 계속 살고 싶으니까 조금 늦게 뜬 배우들 있잖아.
음, 음,
황정민이나 조진웅이나 그 사람들은 되게 늦게 점차점차 해가지고 어쨌든 그 꾸준함이 계속 이어진단 말이지.
음,
그냥 내가 워낙 하고 싶어하고 좋아하고 하기 때문에 그냥 꾸준하게 내가 그 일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나는 거기서 메리트가 있어. 나는 그래서 꾸준한 게 좋은 것 같거든?
음, 음. 너 얘기해봐.
어.
내가 한참 생각을 해봤거든. 그때 혁종이 만났을 때는 사실 반짝이었어. 근데 집에 가면서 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스타라고 했을 때 말고 배우라고 했을 때는 꾸준하고 싶더라.
음,
예종에서 한창 작품 할 때 되게 궁핍했거든. 약간 사실 약간 막 쪼들리면서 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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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생각해보면 그때 정말 재밌었어. 너무 행복한 거야, 내가.
음, 음,
반짝해서 잔잔바리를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나는 그냥 꾸준히 꾸준히 계속 이 활동을 하고 싶은 거야.
음, 그렇지, 그렇지.
조금이라도 연기하고 조금이라도 춤추고 노래하고 이런 게 더 좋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. 근데 이게 참 사람이 건강해야 돼.
<laughs> 그렇게 행복했는데 공연 어떻게 한 번만 부르냐?
건강전도사네요.
나 아는 형이 한 명 있는데 그 형은 그냥 꾸준하게 정말 소극장 있잖아. 거기서만 그냥 주구장창 하는데 그냥 그 형은 그게 삶이야.
그거는 어
그치. 우리는 거의 근데 꾸준히 계속 이거를 하면서 행복했다, 슬펐다 하지 않을까?
아, 장점을 그러면 좀 얘기를 해볼까?
<laughs> 어.
반짝하고 빛나고 딱 떨어질 때는 맞아.
응, 응,
반짝하고 떨어지면은 제2의 인생을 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 같아.
응.
머니로 인한 제2의 삶.
반짝 빛나는 것 자체가 어쨌든 이게 될 거 아니야. 돈은 이만큼 있을 테니까 다른 일을 하면서 살면은 그래도 좀 재밌지 않을까?
그치.
나는 되려 양면 같아. 반짝해서 어떻게 보면 진짜 많은 사람들이 나를 알잖아. 그래서 일반인의 삶을 살기 조금 힘들어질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해. 사람들이 잊혀지기 전까지는.
근데 요즘에는 그 연예인에 대한 뭔가 대하는 태도라든지 인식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더 개방적이라고 해야 되나? 옛날에는 연예인 있으면 딱 가가지고 아는 척하고 막 인사하고 사인 받고 이제 그런 건데 지금은 약간 그 프라이버시를 좀 존중을 해주니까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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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?
음, 음. 어, 어,
끝이잖아. 솔직히. 그러니까 뭔가 조금 막 반짝 떠도 좀 안전할 것 같기도 하고.
어, 어.
<laughs> 아니, 내 생각이니까.
아, 또 그렇게 들으면 또 그렇네.
어.
건강해, 좋아.
반짝하고 지게 되면은 그냥 사업 하나 차리거나 그래서 반짝등 종혁이의 피자가게
응. 너는 할아버지 돼서 연기 안 할 거야?
해야지. 그러니까 지금 장점만 얘기를 하자면 반짝 빛나고 저거
그럼. 아, 장점 얘기하자면, 아, 아,
아, 근데 뭐니 뭐니 해도 머니지.
아.
아 맞아.
그냥
어,
그건 맞아.
약간 기승전 머니야.
근데 단점은 확실하게 그 후폭풍이 좀 있을 것 같긴 해.
나 같은 애들 약간 정신병 걸릴 것 같아.
상실, 상실감.
그런 거 같지 않아? 공허함, 상실감.
어,
맞아. 여기서 놀던 물이 있으니까
맞아.
응,
갑자기 이렇게 내어버리면은 그 주변들은 계속 반짝거릴 거 아니야.
그거 어떻게 놔.
우리는 어쨌든 지금 이 주제가 반짝하고 끝나지만
맞아, 맞아.
음,
얘네들은 계속 반짝거릴 건데 그걸 어떻게 감당해.
어. 그래.
그게 제일 클 것 같아, 그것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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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니, 그리고 나는 이제 만약에 이렇게 했었을 때 내가 보는 눈높이가 자꾸 달라져서 소비가 바뀌었다거나. 그래서 사실, 씀씀이, 그러니까 같이 놀던 사람들이랑의 씀씀이가 높거나 뭐 그럴 수 있는데 내가 만약에 다른 걸 하게 되면 소비가 확 달라지잖아.
씀씀이. 그지, 그지.
맞아.
그러니까 들어오는 돈이 확 달라지니까 놀던 무리랑도 완전히 단절될 수도 있는 거고
맞아.
그렇지.
내 생활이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지.
아, 근데 내가 그게 있더라고. 실업급여를 받는단 말이야.
응.
오.
근데 회사 다니는 것처럼 씀씀이가 그래버리니까 오 계속 적자야.
안 되겠네.
어.
그러지, 그러지, 맞아, 맞아. 그렇게 되지.
그래서 요즘 정신 차리고 진짜 돈 아끼려고 엄청 엄청 노력하고 있거든.
정신 차려.
맞아, 맞아.
근데 저녁 약속 잡았어?
어? 아, 그 사주는 거라 잡았어.
아, 그래?
아, 개꿀.
어, 사주는 거야 이랬어.
있는 듯 없는 듯은 장단점을 보면 장점은 확실하게 꾸준하게 내 연기하면서 그냥 콜 받을 수 있다는 거.
음.
단점이라고 하면은 약간 생계 문제도 좀 있을 것 같고 결혼하고 요즘은 워낙 그런 게 힘드니까
생계는
불안정할 테고.
그냥 완전 배우자를 정말 돈 잘 버는 사람 만나지 않는 이상 예술하는 것 쪽은 힘들 것 같고.
맞아, 맞아.
계속된 고민의 연속이지 뭐. 내가 그 어떤 채널에서 봤는데 300을 벌든 400을 벌든 500을 벌든 삶이 그렇게 달라지진 않는데, 근데 이제 내가 커피를 좀 고민하고 고르냐 안 고르냐, 옷을 살 때 고민을 좀 하냐 안 하냐, 요 정도 차이라고 하더라고. 그렇게 많이 버는 사람이 아닌 이상은 소득 수준이 그렇게 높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꾸준하게 연기 활동 뭐 이런 예술 활동을 지속을 한다 그러면 이제 항상 그런 고민에 사소한 거부터 그러면 고민의 시간이 많아지겠지.
어디까지나 커리어라는 자체를 가지고 지금 극과 극으로 나누긴 했지만 결국에는 그 본인이 얼마나 그 삶의 만족도를 가지고 있냐에 따라
그렇지.
완전.
달라지는 문제인 것 같고.
30 넘어서까지 지금 다 붙잡고 있잖아.
진짜.
10년 동안 뭐 하는 거야?
10년 동안, 10년 동안 뭐 한 거야?
뻘짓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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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있고 앞으로도 이 뻘짓이 근데 값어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가지고 나가는 거고 요즘은 또 워낙 뻘짓 가지고 어쨌든 돈을 버는 세상이
그치. 응. 그렇지.
그지.
되어버려가지고
맞아. 진짜 알 수 없는 세상이야.
아무튼 20, 30대 화이팅입니다. 오늘 그러면 컨텐츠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
네. 출근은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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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초입니다.
이쪽입니다.
이쪽입니다.